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은총을 베푸셔서 저희가 살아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으로 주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귀한 축복을 저희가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죄된 세상에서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경험하며 늘 매일의 삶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말씀을 통해 배우게 하시고 또 그러한 생애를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친 시간까지 순간순간마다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변함없이 성경에 흐르는 한 가지 주제를 저희가 공부하게 됩니다. 창세기에서 시작되어서 요한계시록에서 마무리가 되는 한 가지 개념이죠. 어느 날 한 아이가 뱀을 키우고 싶다 그래서 이제 뱀을 가지고 왔습니다. 굉장히 이 아이가 뱀에게 정성을 쏟았습니다. 아주 뱀을 예뻐해주고 얼마나 이 뱀을 정성껏 잘 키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뱀이 이 아이를 물었습니다. 물론 사온 거기 때문에 독은 없었습니다만, 그러나 이 아이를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얼마나 황당할까요? 그렇게 정성을 쏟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뱀을 키웠는데 너무나 이 말도 안 되는 일 때문에 실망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아빠에게 왔습니다. 아빠, 너무 이상해요. 내가 그렇게 이 뱀을 열심히 돌봐줬는데 왜 뱀이 나를 물까요? 아빠가 대답했습니다. 뱀은 처음부터 뱀이었고 지금도 뱀이란다. 굉장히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그 본성이 어디 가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실 성경에서도 저희들에게 여러 개념 중에서 제시해 준 한 가지 개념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뱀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사탄, 용을 뱀으로 이렇게 또 묘사하는데요. 이 개념은 사실 창세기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을 읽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기억을 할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뱀이 등장하게 되죠. 3장 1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여자를 유혹한 바로 그 존재가 뱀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흔히 이 뱀이 바로 사탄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뱀이 바로 사단이라고 하는 사실을 온 천하에 드러낸 것은 바로 성경책 중에 계시록인 것이죠.
뱀이 창세기에 등장하고 그 뱀의 의미를 온전히 드러낸 것은 바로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죠. 창세기에서 어떤 개념을 소개하고 요한계시록에서 그 의미를 드러냅니다. 사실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할 때 그 계시록은 revelation이라고 하죠. 그 revelation이라고 하는 말은 사실 드러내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여러 상징으로 돼 있어서 이해하기 어려워 어떤 경우에는 닫힌 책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그것을 읽고 그것을 듣는 분들에게 복이 된다고 그렇게 처음부터 말하고 있죠. 이 요한계시록의 의미 자체가, 책의 이름 자체가 감추어진 것을 드러낸다, 그런 의미입니다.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풀어야 하지만은 그 상징들을 풀어나갈 때에 또 성경 전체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하게 될 때에 참으로 귀중한 진리의 말씀을 드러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뱀에 관한 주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에서 뱀이 등장하게 되는데 바로 그 뱀이 누구인가, 무엇인가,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러한 대쟁투에 변하지 않는 본질이 있는데 그 변하지 않는 본질이 성경 예언에서 발견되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뱀, 이 뱀이라고 하는 그 주제의 본질, 그 내용, 접근이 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사탄은 뱀으로서 창세기에서 드러냈던 자신의 그 전략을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다른 형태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사단은 같은 전략을 쓴다고 하는 것이죠. 그 어느 도시에 매일 다른 복장을 하고 사람들을 속이는 사기꾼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경찰인 척하다가 또 하루는 의사인 척하다가 심지어는 성직자인 것처럼 계속 변장을 해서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결국 그렇게 다 변장을 해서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접근하기는 했지만 결국 그가 사용한 그 전략은 똑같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도움을 줍니다. 처음에는 경찰로서, 의사로서, 성직자로서 도움을 주는 것처럼 하지만은 결국은 똑같이 돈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외모는 다르지만 외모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속았지만 결국 같은 사기 수법이 반복되면서 잡히게 됐다는 것이죠. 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이 여러 가지 형태로 사람들을 유혹하지만은 결국 사단이 쓰는 전략은 비슷하기 때문에 이 창세기에서 썼던 전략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하면 계시록에 기록된 현재 지금의 시대에 사용하는 사탄의 전략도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사실 여러 가지 사탄의 전략에 노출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참으로 감사하고 또 안심이 되는 것은 우리에게 주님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야고보서 1장 5절에 이렇게 기록하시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참으로 감사한 말씀이죠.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사람이 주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를 통하여 우리는 그 사단의 계략을 알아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확신으로 무장한다면 마귀의 거짓 말에 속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 여자분께서 은행에 취직을 했습니다. 이제 처음에 은행에 취직해서 위조 지폐가 어떤 것인지를 공부하는 그런 코스가 있다고 해서 아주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위조 지폐를 구분하기 위한 그 교육에 들어갔더니 위조 지폐는 한 장도 보여주지 않고 진짜 지폐만 계속 며칠 동안을 만지게 하고 보게 하고 관찰하게 하고 이 진짜 지폐에 관해서만 계속 배우는 것이죠. 그러다가 어느 날 이 교육하시는 분이 그 진짜 지폐들 중에 위조 지폐를 슬쩍 한 장 딱 끼워 넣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진짜 지폐만 계속 며칠 동안 보던 이 직원이 진짜 지폐를 이렇게 보다가 하나의 이상한 지폐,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선생님 느낌이 다른데요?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결국 위조 지폐를 정확하게 찝어낸 것이죠. 진짜 지폐를 아주 정확하게 알게 되었을 때 위조 지폐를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사단이 여러 계략을 쓰지만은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공부하고 창세기로부터 시작되어 계시록에서 마무리가 되는 성경의 주요한 주제들을 깨닫게 될 때 사단이 어떠한 계략을 쓰더라도 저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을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가 오늘 하루를 살 텐데요. 오늘 하루 동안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또 함께 나눴고 또 주님께 기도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저희가 구하고, 그리고 하루 동안 주님의 말씀에서 배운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음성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면서 주님께 진정한 축복을 얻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